삼시세끼 밥 먹듯이 맛있는 퀴즈쇼 삼시세퀴 16번째 시간. 저는 퀴즈 크리에이터 양학사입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역사 문제입니다. 환향녀라고 별로 좋지는 않은 말입니다. 이 환향녀라는 말은 조선시대의 어떤 전란과 관계가 있을까요? 1번 병자호란, 2번 정묘호란, 3번 임진왜란, 4번 정유재란. 네, 정답은 1번 병자호란이었습니다. 병자호란 때 공녀, 즉 곡물로 바치는 여자로 끌려갔던 우리나라 조선시대 여자들이 환향, 즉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남아있는 민중들한테 비난을 들었던 환향이란 말에서 환향녀가 유래가 됐습니다. 두 번째 문제는 시사 문제입니다. 얼마 전에 새마을호, KTX가 생기기 전에 가장 빨랐던 새마을호가 이제 퇴역을 했는데요. 1969년도에 새마을호가 처음 생겼을 때는 이름이 새마을호가 아니었습니다. 다음 중 어떤 이름이었을까요? 1번 통일호, 2번 무궁화호, 3번 관광호, 4번 경부특급. 네, 정답은 3번 관광호입니다. 통일호와 무궁화호는 새마을호보다 빠르기가 느렸던 그런 기차를 말했습니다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오징어 한 축과 바늘 한 쌍을 합치면 다음 중 어떤 숫자일까요? 1번 40, 2번 42, 3번 44, 4번 46. 네, 정답은 3번 44입니다. 오징어 한 축은 20마리고요. 바늘 한 쌈은 24개. 그래서 이 두 숫자를 합치면 3번 44가 됩니다. 삼시세끼 밥 먹듯이 맛있는 퀴즈 삼시세퀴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